안녕하세요. 당신을 위한 팀켈러의 구십 일 성경 공부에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자, 오늘은 이 네 번째 강의, 하나님의 복음으로 변화됨이라는 주제로 갈라디아서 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책에 있는 첫 단락을 읽어봅시다. 흔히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에서 이십일 절을 이 편지의 자서전 부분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바울은 자신, 자신의 회심 및 그리스도인이 된 후 초기의 삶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단지 간증으로 감동을 주려는 것이 아니라 바울의 복음 메시지가 신뢰성이 있다고 변호하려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오늘 공부할 내용은 전, 중간, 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이 갈라디아서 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을 읽어봅시다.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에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여 멸하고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영겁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으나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시니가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그 후 삼 년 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와 함께 십오 일을 머무는 동안 주의 형제 야고보 외에 다른 사도들을 보지 못하였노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이 아니로다. 그 후에 내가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에 이르렀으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유대의 교회들이 나를 얼굴로는 알지 못하고 다만 우리를 박해하던 자가 전에 멸하였던, 멸하려던 그 믿음을 지금 전한다 함을 듣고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
자, 바울은 어떻게 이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는지 이야기하면서 복음이 무엇인지에 대해 복음의 여러 측면들에 대하여 예화를 들어 설명합니다. 자, 첫 번째, 복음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음에 관한 첫 번째 질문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이해할 수 있게 하신 것은 누구입니까? 자, 오늘 본문 십오 절, 십육 절에 나타나 있는데요. 바울은 어머니의 태로부터 자신을 택하시고 부르신 이가 그의 아들을 내 속에 나타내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 바울을, 그런 바울을 부르신 분은 누구십니까? 성부 하나님이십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이 바울을, 이 바울이 태어나기 전부터 이미 택하셔서 바울 가운데 성자 예수님을 나타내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영접할 수, 영접하도록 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다시 말해 이 구원의 역사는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곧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함께 이루신 사역이다라는 것이죠. 왜 삼위일체이신 하나님께서 이 구원 사역을 함께 이루셨을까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사람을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복음에 관한 두 번째 질문입니다. 복음은 무엇에 대해, 무엇에 대한 것입니까? 자, 마찬가지로 십육 절에 나타나 있는데요. 복음은 그 아들에 관한 것입니다. 여기에 나타난 그 아들은 예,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공부해야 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신학에서는 기독론이라고 해서 한 학기 이상 이 예수 그리스도가 어떠한 분인지를 배우기도 합니다. 아무튼 우리가 온전히 이 복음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알아야 하는 것이죠. 계속해서 이 복음에 관한 세 번째 질문입니다. 복음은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마찬가지로 십육 절에 답이 나와 있는데요. 자, 복음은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바로 이방인을 위한 것입니다. 여기에 나타난 이방인이란 이 위치적인, 지리적인 의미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모두 이방인입니다. 다시 말해 이 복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한 것이다 라는 것이죠.
자, 그럼 계속해서 이 두 번째 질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울은 회심 전에도 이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삶에 역사했다라는 것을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자, 어머니의 태에서부터 하나님께서 바울을 택하셨으며 하나님의 은혜로 부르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이미 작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작정하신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신 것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놓고 어떤 사람들은 이 장로교에서 말하는 예정론에 대해 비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구원받을 자를 예정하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구원받을 자를 예정해 놓으셨다면 우리가 굳이 복음을 전하고 전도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것은 예정론에 대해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은 온전히 하나님 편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누가 구원을 받을지 우리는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어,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사도 바울을 구원하실지 그 누가 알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구원받을 자를 예정해 놓으셨을지라도 우리는 누가 구원받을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인간적인 편의 측면에서 최선을 다해 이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이 구원 사역에 대해 우리가 모든 것을 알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시지 않는 부분은 우리가 깨달을 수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 편에 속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알 수 없습니다라고 말하는 것이 정답일 때도 있는 것입니다. 이 예정론에 대한 견해들은 나중에 시간이 되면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질문입니다. 바울의 회심 전과 후로 하나님께서 바울을 어떻게 준비시키셨, 시키셨습니까? 자, 바울은 자신이 유대교에 있을 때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잘 알다시피 바울은 당대 최고의 학문 기관이었던 이 가말리엘 학파에서 공부를 했으며 그 중에서도 가장 으뜸이 되는 제자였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율법에 있어서만큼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인물이 바로 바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바울이 이 율법에 대해 능통한 자로 준비시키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율법은 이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방편이었지만 인간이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 없음을 깨닫고 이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게 됨을, 복음의 원리를 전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언제 또한 어떻게 사용하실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이 무의미한 시간처럼 보이지만 그 시간들을 통해 하나님의 도구로 우리를 준비시키시는 것입니다. 바울에게 있어 이 유대교에 심취해야 할 분명한 이유가 있었던 것이죠. 자, 첫 번째 주제인 전, 중간, 후의 적용입니다. 당신의 과거를 돌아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적어보십시오. 여러분, 책을 보시면요, 태어나기 전부터, 회심 전부터, 그리스도인이 된 후에라고 어, 빈칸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 부분을 여러분들 스스로 어, 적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채워보시기를 바랍니다. 어, 이것들을 적어보시고 이 채워보신 분들은 이 책에 나와 있는 것처럼, 자, 보이게 또한 보이지 않게 하나님이 당신의 삶에 역사하신 모든 것에 지금 하나님께 감사하라라고 나와 있습니다. 우리를 태초부터 택하시고 부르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공부할 주제는 그리스도인들이 행, 그리스도인들이 했던 생각입니다. 자, 책을 읽어보면 십일 절, 십이 절에서 바울은 그의 복음이 만들어진 것이 아니고 사람이 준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그가 전하는 복음이 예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고 강력하게 말하죠. 자, 네 번째 질문입니다. 바울은 그가 전하는 복음이 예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어떻게 강조하고 있습니까? 자, 십팔 절, 십구 절에서는 바울이 예루살렘에 올라간 것이 회심을 하고 삼 년 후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회심한 후 삼 년이 지나서야 예루살렘에 올라가 이 베드로를 만나려 했다라고 말하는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갈라디아 교회를 미혹했던 율법주의자들이 지금 바울이 전하고 있는 이 복음은 예루살렘에 있는 이 사도들에게 배운 것이다 라고 했기 때문이죠. 거짓말로 이야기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율법주의자들도 자신들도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배웠는데 바울이 전하는 복음은 완전하게 배운 복음이 아니다라고 거짓말로 이 갈라디아 성도들을 미혹하고 유혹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갈라디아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되 율법과 할례를 받아야만, 행해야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율법주의자들의 거짓에 미혹되고 속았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자신이 회심을 한 후 삼 년 만에 예루살렘에 올라가 베드로를 만나려고 했으나 야고보밖에 만나지 못하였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 이 사도 바울에게 복음을 가르쳐준 이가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빛 가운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 바울에게 복음을 깨닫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럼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서는 이 바울이 어떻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까? 바울이 삼 년 만에 예루살렘에 올라갔지만 십오 일밖에 머물지 않았으며 곧바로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으로 옮겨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에서도 이 바울을 아는 자가 없었다라고 말하고 있죠. 다시 말해 바울은 예루살렘에서도 다른 지역의 교회에서도 복음을 듣고 배운 것이 아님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전하는 복음이 예수님께로부터 예수님께서 계시해 주셔서 복음을 전하고 있음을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다시 읽어보십시오. 복음으로 변화된 이 삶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자, 복음으로 변화된 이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 복음으로 변화되면 복음을 증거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이어서 여섯 번째 질문까지 살펴보겠습니다. 교회들은 바울이 회심하고 사역했다는 소식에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바울이 교회를 핍박하고 진멸해, 진멸하려 했던 자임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변화되고 오히려 지금은 복음을 증거하는 삶으로 변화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초대교회 성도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변하지 않고 믿지 않을 것 같은 사람을 변화시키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도록 한다는 것이죠. 변화되지 않고 믿지 않을 것 같은 사람이 복음으로 변화되어 하나님께 돌아오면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떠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복음을 듣고 회심하게끔 하는 것이죠. 전도야말로 영혼 구원이야말, 영혼 구원이야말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가장 큰 사역인 것입니다. 자, 다시 책을 읽어보면 바울이 하나님이 계시해 주신 바, 복음을 전하기 전에 사도들과 교회들을 만난 적이 없었습니다. 그들이 바울에게 복음을 가르치지 않았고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바꾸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자, 바울이 전하는 복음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며 다른 성경 교사들이 갈라디아에 퍼뜨리는 거짓 복음과 다르며 복음 중심적인 사도들의 교회들이 그것을 인정하고 그로 인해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사실을 역설합니다. 바울이 이 자신의 회심과 복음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 모든 찬양을 돌리는 것을 주목하십시오. 오늘 강의 마지막 적용입니다. 다음 사, 다음 사항이 필요한 이유를 설명하십시오. 첫 번째, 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어야 합니까? 두 번째, 어떤 방식으로 복음을 나눌 수 있습니까? 위에, 위에 두 가지 적용을 잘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입니다. 당신은 받은 복음을 전해 주어야 할 사람을 떠올려 보십시오. 복음 전하기를 주저하지 마십시오. 어떤 방식을 사용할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십시오. 그리고 용기 내어 실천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 믿지 않는 가족들과 친구들, 복음이 꼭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중보하십시오. 그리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지혜와 용기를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 씨씨씨에서 전도를 하기 전에 외치는 구호가 있습니다. 이 마지막으로 구호를 외치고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공적인 전도란 오직 성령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만을 전하고 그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다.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성공적인 전도란 오직 성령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만을 전하고 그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부산영락교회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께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 네 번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